안녕하세요. 이풀숲입니다. 오늘은 편입 면접 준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는 건양대 임상병리학과에 합격하게 되었고 휴학기간 일 년 동안 준비했습니다. 실제로 면접을 본격적으로 준비한 거는 이, 삼 주 동안의 기간이었고 이 기간에는 매일 스터디 카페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는 본격적으로 면접 준비를 시작하기 전에 화학 원 인강을 들었는데요. 임상병리학과에 들어가서 학교 생활 적응을 하기 위해서는 화학과 생물의 지식들이 받쳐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부족한 화학 과목을 먼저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건양대학교 임상병리학과 수시 면접 기출문제를 따로 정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인성면접, 전공면접 할 거 없이 싹 다 정리했습니다. 총 오 개년 기출문제가 나와 있었는데 이 오 개년 기출문제를 다 정리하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질문을 하실지 감이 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기출문제뿐만 아니라 새로운 예상 문제들을 만들어내기가 좀 수월했습니다. 추가로 편입 카페나 수만이 등과 같은 여러 카페를 통해서 임상병리학과 편입 면접 후기나 수시 면접 후기를 볼 수 있었고 그거를 읽어보면서 그 후기들에 나온 질문들을 다 적어두었습니다. 면접 질문 답변을 제대로 완성하는 데는 이 주에서 삼 주가량 걸렸고 이 삼 주차부터는 완성된 답변 내용들을 외워나가기 시작했어요. 이 삼 주 동안에는 완성된 답변들도 계속해서 수정해 나갔습니다. 어려운 전공 질문이나 답변을 하기 어려운 인성 질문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를 통해서 좀 구체화해 나갔고 특히 전공 질문 같은 경우에는 대학 공개 강의에 나온 여러 강의들을 통해서 답변을 구체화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 동안에 전공 질문 대비를 위해서 임상병리학 개론 서적을 얇은 걸 구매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고 부족한 부분들은 대학 공개 강의에 나온 영상들로 채워나갔습니다. 제가 편입 면접 준비를 할 때 봤던 유튜브 영상들은 제 유튜브 재생 목록에 추가를 해놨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위에도 띄워놓을게요. 지금까지 말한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우선 일 번, 면접 질문들을 다 정리해둡니다. 저는 편하게 워드로 작성을 해놨어요. 이 번, 답변할 수 있는 질문들은 바로바로 작성해봅니다. 우선 처음부터 정확하게 답변하려고 하지 말고 인성질문 같은 경우에는 자기만의 생각을 미리 정리를 해두고 그거를 차근차근 수정해 나가는 방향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 번, 내 답변에 대해서 나올 수 있는 꼬리 질문들까지 정리를 해둡니다. 이런 꼬리 질문들을 제대로 정리 안 해두면 꼬리 질문이 들어왔을 때 막힐 수 있으니까 꼭 제대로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 번 전공 지식을 요하는 질문들의 답변은 대학 공개 강의나 유튜브, 전공 서적을 통해서 답변을 구체화해 나갑니다. 인성 면접의 경우에도 유튜브 면접 영상을 통해서 대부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오 번 정리해둔 답변들을 외우기 시작합니다. 사실 사람마다 면접 질문에 대한 답변을 공부하는 방법이 다를 수 있는데요. 저는 그냥 싹 다 외웠어요. 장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답변들을 외워나간다면 나중에 어떤 질문이 들어와도 이것들을 다 조합을 해서 새로운 답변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단점은 이 조사들까지 다 외워버리면 면접 때 실수할 확률이 좀 높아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정리했던 답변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기소개 내용 중에 저희 꿈은 대체 불가능한 사람, 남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저희 꿈은 이라고 시작하지 않고 저희 꿈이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조사까지 외워버리게 되면 나중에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주의하셔서 답변을 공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편입 면접 준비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좀 짧은 영상이었지만 여기서 얻어갈 수 있는 꿀팁들 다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제가 준비했던 전공 면접, 인성 면접의 질문들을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해요. 그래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